많은 분들이 지원 동기를 어려워합니다. 왜냐면 여기저기 다 넣다가 면접이 얻어걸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식으로 많이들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수자원공사의 스마트 물관리 사업에 매력을 느끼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스마트 물관리는 물산업 발전에 기여할 수 있으며 국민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사업입니다. 수자원공사에 입사해서 이렇게 좋은 사업을 함께하는 직원이 되고 싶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답을 많이 하시는데, 하지만 저는 이게 회사 소개이지 좋은 지원 동기라고 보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방법으로 면접을 뚫어냈고 제 지인들에게도 이 방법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지원 동기는 자유문항이고 물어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럼 여기서 내가 가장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제 인생을 돌이켜보니 교환학생을 하면서 현지에서 알바 자리를 찾아서 생활비를 충당했던 게 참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직무기술서에서 이 이야기를 문제 해결 능력으로 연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런 식의 지원 동기가 가능합니다. 저는 공사의 행정 업무에 기여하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 행정 업무에 있어서 발생 가능한 문제를 미리 파악하고 해결하는 능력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교환학생 시절 생활비가 부족할 수 있는 문제를 미리 파악하고 현지 여행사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활비 문제를 해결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업무를 처리하며 문제들을 빠르게 파악하고 해결하며 공사의 발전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회사가 아닌 나에서 출발하는 지원 동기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의 취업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